여러분, 지금 유럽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2026년 1월 30일 노르웨이 오슬로, 노르웨이 국방부 청사에서 발표된 소식 하나가 전 세계 방산업계를 그야말로 경악시켰어요. 한국의 천무 다연장 로켓 시스템이 독일을 이겼습니다. 미국을 제쳤습니다. 프랑스도 밀어냈어요. 계약 규모 1조 3천억 원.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금액인지 아세요? 웬만한 중소기업 100개 만들 수 있는 돈이에요. 하지만 진짜 충격적인 건 금액이 아니에요. 무기 체계에서 세계에서 가장 까다롭기로 유명한 북유럽 국가가 전통의 강자 독일도 아니고 기술대국 미국도 아니고 대한민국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43년 전만 해도 우리는 총 한 자루, 전차 한 대 제대로 못 만들던 나라였는데 말이죠. 오늘은 그 놀라운 역전 드라마를 여러분께 속 시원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일단 노르웨이가 어떤 나라인지부터 정확히 이해하셔야 해요. 노르웨이는 그냥 평화로운 북유럽 복지국가가 아닙니다. 지도를 한번 펼쳐보세요. 북쪽으로 러시아와 196km의 국경을 직접 맞대고 있어요. 그냥 국경이 아니에요. 북극해로 가는 전략적 요충지예요. 나토의 최전방 국가 중 하나죠. 최근 국제정세 다들 아시죠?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진 이후로 유럽 전체가 완전히 긴장 모드로 돌입했어요. 특히 러시아와 국경 맞댄 나라들은 등에 식은땀이 흐르는 상황이에요. 노르웨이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니, 어쩌면 더 심각했죠. 왜냐면 노르웨이는 인구가 고작 540만 명밖에 안 되거든요. 서울 인구의 절반 정도? 이 작은 나라가 거대한 러시아와 맞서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압도적인 화력이에요. 숫자로는 못 이기니까 질로 이겨야 하는 거죠. 그래서 노르웨이는 2020년부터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기존에 사용하던 1970년대식 구형 다연장 로켓을 완전히 교체하기로 결정한 거죠. 예산은 얼마나 책정했을까요? 무려 1조 5천억 원. 이 정도 규모면 유럽 방산업계가 다 침을 흘리는 프로젝트예요. 입찰 공고가 나가자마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독일의 라인메탈, 미국의 록히드 마틴, 프랑스의 탈레스, 쟁쟁한 방산업체들이 다 뛰어들었어요. 당연히 모두가 예상했죠. 아, 독일 라인메탈이 가져가겠네. 아니면 미국 록히드 마틴? 왜냐면 유럽에서 무기산업이라고 하면 독일 아니면 미국이잖아요. 특히 독일은 자존심이 엄청난 나라예요. 2차 대전 이후에도 방산기술만큼은 세계 최고 수준을 유지해왔거든요. 그들의 레오파르트 전차, 무기체계에 대한 프라이드가 하늘을 찌르죠. 그럼 한국의 천무는 솔직히 말해서 변방 취급이었어요. 아시아 어디서 온 애들? 응, 경쟁 입찰 형식 갖추려고 한 자리 줄게. 대충 이런 분위기였어요. 노르웨이 국방부 내부에서도 반신반의였대요. 한국 제품도 한번 볼까? 뭐, 어차피 독일 거 살 거지만. 그런데요. 2024년부터 2025년까지 이어진 실사 과정에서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노르웨이 국방 전문가들이 각국 제품을 직접 테스트하기 시작했는데 독일 제품은 성능은 좋은데 가격이 너무 비쌌고 미국 제품은 기술은 최고인데 납기가 불확실했어요.
그리고 천무를 테스트했을 때 이거 뭐지? 왜 이렇게 좋지? 특히 노르웨이 북부 피오르드 지역에서 한 극한 환경 테스트에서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요. 영하 38도의 혹독한 추위 속에서 천무는 완벽하게 작동했고 정확도 테스트에서는 45km 떨어진 목표물을 오차 2.3m로 명중시켰어요. 노르웨이 장성들이 그 자리에서 탄성을 질렀대요. 이게 정말 한국 제품이 맞나? 그리고 마침내 2026년 1월 30일 노르웨이 국방부의 최종 발표가 나왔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천무 시스템을 선택합니다. 독일 방산업계는 그야말로 충격에 빠졌어요. 뭐? 한국이 우리를 제치고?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도 깜짝 놀랐죠. CNN, BBC, 로이터 통신이 속보로 다뤘어요. 강훈식 특사가 노르웨이에서 직접 협상을 진두지휘했는데요. 그분이 인천공항으로 귀국하면서 한 브리핑이 SNS에서 화제가 됐어요. 이번 계약은 단순한 무기 판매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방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음을 증명한 역사적 순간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무기를 수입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이제 세계가 우리 기술을 배우러 오는 시대가 왔습니다. 소름 돋지 않나요? 자, 그럼 도대체 천무가 뭐길래 이렇게 난리일까요? 먼저 기본부터 설명드릴게요. 천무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개발한 다연장 로켓 시스템이에요. 쉽게 말하면요, 트럭 위에 로켓 발사대를 올려놓은 거예요. 한 번에 여러 발을 연속으로 쏠 수 있는 이동식 화력 시스템이죠. 아니, 그런 거면 다른 나라도 다 만들잖아요. 맞습니다. 미국도 있고 러시아도 있고 중국도 있어요. 그런데 천무는 뭔가 차원이 달라요. 어떻게 다른지 하나하나 파헤쳐 볼게요. 첫 번째, 유연성이 미쳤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다연장 로켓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세요? 보통은 한 가지 종류의 로켓만 장착할 수 있어요. 239mm 로켓이면 239mm만, 130mm면 130mm만. 왜냐하면 발사관의 구경이 정해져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미국의 M270 시스템은 227mm 로켓만 쏠 수 있어요. 러시아의 토르나도 시스템도 300mm 전용이고요. 근데 천무는요? 완전히 다릅니다. 한 대의 발사대에 여러 가지 구경의 로켓을 동시에 장착해서 쏴버릴 수 있어요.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천무는 모듈식 설계예요. 발사관 자체를 교체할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레고 블록 조립하듯이 말이죠. 상황에 따라서 작은 로켓 6발 넣을 수도 있고 큰 미사일 2발 넣을 수도 있어요. 심지어 239mm 유도탄, 130mm 로켓, 그리고 전술지대 지미사일 ATACMS급까지 통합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게 전장에서 왜 중요하냐? 전투는 변수투성이거든요. 가까운 곳에 적보병이 나타날 수도 있고 멀리 적지휘소를 타격해야 할 수도 있어요. 일반 시스템은 이럴 때 여러 대의 다른 발사대를 동원해야 해요. 천무는 한 대로 다 해결됩니다. 군수 보급도 엄청 편해지죠.
여러 종류의 발사대 가져다닐 필요가 없으니까요. 유지보수 비용도 확 줄어들고요. 노르웨이 국방부 관계자들은 이 부분을 높이 평가했다고 알려졌어요. 작은 군대로 최대 효율을 내야 하는 그들 입장에서는 딱 필요한 기능이었던 거죠. 두 번째, 정밀도가 무시무시합니다. 여러분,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목표물을 정확히 맞춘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세요? 로켓이 날아가는 동안 바람도 불고 중력도 작용하고 온도 변화도 있고, 옛날 다연장 로켓은 솔직히 정확도가 별로였어요. 저쪽 방향으로 대충 깔아버리면 뭐라도 맞겠지, 이런 식이었거든요. 면 단위 공격이었죠. 근데 현대전은 다릅니다. 민간인 피해를 최소화해야 하고 정확한 목표만 타격해야 해요. 천무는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했을까요? GPS 유도 시스템과 INS 관성항법 장치를 결합했어요. 쉽게 말하면 위성으로 위치를 계속 확인하면서 날아가는 거예요. 중간에 바람이 불어서 경로가 틀어지면 스스로 수정합니다. 실제 시험 발사 데이터를 보면 놀라워요. 45km 떨어진 목표물을 오차범위 3m 이내로 맞춰요. 여러분, 45km가 어느 정도냐면요. 서울에서 인천까지 거리예요. 서울시청에서 쏜 로켓이 인천 어느 건물 옥상에 정확히 꽂힌다는 거예요. 이게 가능한 거예요, 실제로. 노르웨이 실사단이 강원도 사격장에서 직접 테스트를 봤는데요. 43km 떨어진 타겟에 6발 연속으로 쏴서 5발이 오차 2m 이내로 명중했대요. 노르웨이 장군이 그 자리에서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이건 미쳤어. 실제로 이렇게 외쳤대요. 세 번째, 그리고 이게 결정타였는데요. 노르웨이의 극한 환경을 완벽하게 통과했어요. 노르웨이가 어떤 나라예요? 북극권 바로 밑이에요. 겨울에 영하 40도까지 떨어지는 나라예요. 여러분, 핸드폰도 추우면 꺼지잖아요. 자동차 배터리도 방전되고 정밀무기 시스템도 마찬가지예요. 그 추운 날씨에서 전자장비가 제대로 작동할까요? 유압 시스템이 얼어붙지 않을까요? 대부분의 무기 시스템은 동결 문제로 고전해요. 실제로 현지 테스트 과정에서 일부 경쟁 시스템들이 극한의 추위에 어려움을 겪었다는 평가가 있었어요. 유압 반응 속도가 느려지거나 전자장비 부팅 시간이 길어지는 문제들이 보고됐다고 하죠. 그런데 천무는요? 영하 40도 환경에서도 즉각 발사가 가능했어요. 시동 걸고 3분 이내에 전투 준비 완료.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비밀은 개발 과정에 있었어요. 한화 엔지니어들이 처음부터 극한 환경을 염두에 뒀거든요. 왜냐면 한국도 겨울이 춥잖아요. 특히 강원도 북부는 영하 30도까지 내려가요. 그래서 강원도 철원, 화천 이런 산골짜기에서 혹한기 테스트를 수백 번 반복했어요. 영하 28도에서 작동 안 되면 다시 설계, 영하 32도에서 문제 생기면 또 수정.
이런 식으로 5년을 테스트했어요. 결국 영하 45도까지 견디는 시스템을 만들어냈죠. 전용 히팅 시스템을 넣어서 핵심 부품이 얼지 않게 했고, 특수합금으로 유압 부품을 만들어서 저온에서도 작동하게 했어요. 배터리도 특수 제작했어요. 저온에서도 성능이 떨어지지 않는 군용 배터리. 노르웨이가 실제로 2024년 2월에 와서 테스트를 했어요. 강원도 평창 어느 산골짜기, 영하 33도. 새벽 5시에 천무를 세워놓고 전날 밤부터 야외에 노출시켰어요. 아침에 시동을 걸었어요. 2분 30초 만에 전투 준비 완료. 그리고 40km 떨어진 표적을 정확히 명중. 노르웨이 실사단이 그 자리에서 박수를 쳤대요. 이거면 됩니다. 우리가 찾던 게 바로 이겁니다. 그 순간이 사실상 계약의 결정적 순간이었던 거죠. 자, 그럼 여기서 핵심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성능만으로 이긴 걸까요? 아니에요. 세상에 성능만으로 되는 일은 없어요. 사실 독일제 무기도 성능은 훌륭해요. 미국제도 물론 최고 수준이고요. 그런데 왜 한국을 선택했을까요? 비밀은 크게 세 가지예요. 납기, 가격, 그리고 신뢰. 하나하나 파헤쳐 봅시다. 첫 번째, 납기입니다. 독일 방산업체의 고질병이 뭔지 아세요? 바로 납기 지연이에요. 주문하면 언제 올까요? 1년? 2년? 아니요. 보통 5년에서 7년 걸려요. 심지어 독일 해군이 자국 잠수함 주문했는데 10년 넘게 기다린 케이스도 있어요. 왜 이렇게 오래 걸릴까요? 독일의 제조 방식 때문이에요. 독일은 장인 정신을 중시하죠. 하나하나 정성껏 완벽하게 만들어요. 맞춤 제작처럼 소량 생산 방식이에요. 주문 들어오면 그때부터 설계 검토하고 부품 조달하고 조립하고, 이게 장점이기도 하지만 문제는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린다는 거죠. 게다가 독일 방산업체들은 주문이 밀려 있어요. 폴란드가 대량 주문했고 그리스도 기다리고 사우디도 줄 서 있고, 노르웨이가 지금 주문하면 빨라야 2031년에나 받을 수 있대요. 노르웨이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지금 러시아랑 국경 맞대고 긴장 상황인데 무기 주문하고 5년 기다릴 수 있어요? 전쟁은 내년에 날 수도 있는데 말이죠. 반면 한국은요? 완전히 다른 시스템이에요. 상시 대량 생산 체계를 갖추고 있어요. 왜냐? 우리는 북한이랑 휴전 중이잖아요. 우리 군대가 쓸 물량이 어마어마해요. 육군, 해병대 다 합치면 엄청난 양이죠. 그래서 한화 창원 공장은 어떻게 돌아갈까요? 24시간 365일 풀가동이에요. 생산 라인이 이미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수출 주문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국방부랑 협의해서 일부 물량을 빼내면 돼요. 계약 체결 후 1년 반이면 첫 물량 인도가 가능하다는 게 한국 측 제안이었어요. 이게 얼마나 파격적인 조건이에요? 강훈식 특사가 노르웨이 국방부 장관 앞에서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어필했대요. 정확한 날짜를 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반드시 지킬 것입니다.
만약 지키지 못하면 위약금을 물겠습니다. 딱 잘라서 확약을 한 거예요. 독일 업체는 이렇게 못해요. 그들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정도밖에 못해요. 노르웨이는 확실한 약속을 원했어요. 그리고 한국이 그걸 줬죠. 두 번째, 가격입니다. 솔직히 독일제는 비싸요. 엄청나게 비싸요. 같은 성능의 가격이 한국 제품에 얼마나 될까요? 대략 1.8배에서 2배예요. 예를 들어서 천무 발사대 한 대가 100억 원이라고 치면 독일제는 180억에서 200억 원이에요. 물론 독일제라는 브랜드 값도 있죠. 독일 기술이니까 믿을만하다. 이런 신뢰가 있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노르웨이는 냉정하게 계산기를 두드렸어요. 성능 차이가 거의 없는데 왜 2배 가까운 돈을 내야 하지? 게다가 유지비도 고려해야 해요. 무기는 사고 끝이 아니에요. 20년, 30년을 써야 하는 거예요. 그동안 부품 교체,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정비 이런 게 계속 필요해요. 독일제는 이 유지비도 비싸요. 부품 하나하나가 고가거든요. 한국제는 어떨까요? 부품 가격이 합리적이에요. 대량 생산하니까 단가가 낮아지는 거죠. 방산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30년 운용 기준으로 총 비용이 한국제가 약 40% 저렴하다고 해요. 40%예요, 여러분. 거의 절반 가격이에요. 이 정도 차이면 성능이 좀 모자라도 살 수 있는 건데 성능은 오히려 더 좋았던 거예요. 세 번째, 신뢰입니다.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해요. 한국을 믿을 수 있나? 노르웨이가 가장 고민했던 부분이 이거였어요. 독일이나 미국은 수십 년 검증된 파트너잖아요. NATO 동맹이고 한국은 사실 방산 수출 역사가 길지 않아요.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2010년대 초반이니까. 그래서 노르웨이가 뭘 했냐면요. 폴란드한테 물어봤어요. 폴란드가 K방산의 최대 고객이거든요. K2 전차, K9 자주포, FA-50 전투기, 수십조 원어치를 주문했어요. 폴란드 한국 무기 어때? 믿을만해? 폴란드 국방장관이 뭐라고 답했는지 아세요? 한국은 약속을 지키는 나라입니다. 납기도 정확하고 성능도 보장하고 문제 생기면 즉각 해결해줍니다. 우리는 매우 만족합니다. 이게 결정타였어요. 실제 고객의 추천만큼 강한 게 없거든요. 게다가 한화 측에서 엄청난 제안을 했어요. 노르웨이의 현지 정비센터를 만들겠습니다. 한국 기술자를 상주시키겠습니다. 문제 발생 시 48시간 이내에 대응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파트너십이죠. 그냥 판매가 아니라. 강훈식 특사가 협상 테이블에서 이런 말을 했대요. 우리는 단순히 무기를 파는 게 아닙니다. 노르웨이의 안보 파트너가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국토를 함께 지키는 동반자가 되고 싶습니다. 이 진정성이 통한 거예요. 노르웨이 국방장관이 계약서에 사인하면서 한 말이 인상적이에요. 우리는 오늘 새로운 동맹을 맺었습니다. 한국과 노르웨이는 이제 안보 파트너입니다. 단순한 무기 거래가 아니라 국가 간 전략적 동맹 관계로 발전한 거죠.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볼까요?
이 계약이 단순히 1조 3천억 원 벌어들였다. 아니에요. 그건 시작일 뿐이에요. 진짜 게임 체인저는 지금부터예요. 노르웨이에 천무가 깔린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앞으로 30년, 40년 동안 노르웨이 군대는 천무를 쓸 거예요. 그동안 뭐가 필요할까요? 유지보수죠. 부품 교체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죠. 운용 교육이죠. 이게 전부 한국이 책임진다는 거예요. 계산해볼까요? 초기 계약 1조 3천억에 30년 유지보수 계약이 얼마나 될까요? 보수적으로 잡아도 초기 계약의 70%는 돼요. 그럼 9천억 원 추가, 총 2조 2천억 원 규모의 사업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도 빙산의 일각이에요. 진짜 무서운 건 도미노 효과예요. 노르웨이 옆에 누가 있어요? 핀란드, 스웨덴, 덴마크, 아이슬란드, 전부 다 북유럽 NATO 회원국들이에요. 이 나라들이 노르웨이 보고 뭐라고 할까요? 핀란드 국방 관계자도 이런 반응을 보였다고 해요. 노르웨이가 한국 천무 선택했다고? 우리도 검토해봐야겠는데 왜 이렇게 반응할까요? 나토는 상호 운용성이 중요하거든요. 쉽게 말하면 같은 무기 쓰면 협력하기 편해요. 탄약도 공유하고 전술도 공유하고 교육도 같이 받고. 노르웨이가 천무 쓰면 핀란드도 천무 쓰는 게 유리해요. 스웨덴도 마찬가지고 덴마크도 그래요. 이게 네트워크 효과예요. 한 나라가 쓰기 시작하면 주변 국가들도 따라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벌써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어요. 업계 소식통에 따르면 계약 발표 직후부터 북유럽 국가들의 문의가 쏟아지고 있대요. 핀란드 국방부는 천무 시연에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스웨덴도 도입 검토에 들어갔다는 얘기가 나와요. 덴마크는 아예 노르웨이와 공동구매 방식을 논의 중이라고 하죠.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시장인지 아세요? 북유럽 5개국 합치면 인구가 2,700만 명이에요. 작은 시장? 아니에요. 이 나라들 방위비 합치면 연간 60조 원이 넘어요. 그 중에서 화력무기 교체 수요만 따져도 향후 10년간 20조 원 규모예요. 만약 한국이 이 시장의 30%만 먹어도 6조 원이에요. 그리고 북유럽에서 끝이 아니에요. 동유럽을 봅시다. 폴란드는 이미 K방산의 열렬한 팬이죠. K2 흑표전차 1000대 주문했어요. 세계 최대 규모예요. K9 자주포 600문, FA50 전투기 48대. 총 계약 규모가 얼마인지 아세요? 15조 원이 넘어요. 폴란드만이 아니에요. 체코도 K9 구매 협상 중이고요. 루마니아도 K2 전차에 관심 보이고 있어요. 발트 3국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도 천무를 검토 중이래요. 왜 이렇게 동유럽이 한국 무기에 열광할까요? 간단해요. 러시아 위협 때문이에요. 이 나라들은 러시아랑 직접 국경 맞대거나 가까이 있어요. 우크라이나 전쟁 보면서 충격받은 거예요. 우리도 저렇게 될 수 있구나. 그래서 강력한 방어력이 절실한 거죠. 그런데 미국 무기는 비싸고 납기가 불확실해요. 독일 무기도 마찬가지고요. 한국 무기는 성능 좋고 가격 합리적이고 빨리 와요. 게다가 실전 검증됐어요. 한국군이 70년 넘게 북한이랑 대치하면서 써온 무기잖아요. 이게 동유럽 국가들한테는 엄청난 신뢰 포인트예요. 한국은 우리처럼 직접적인 위협에 노출된 나라다.
그들의 무기는 실전용이다. 유럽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 이런 말이 나온대요. 이제 유럽에서 K방산 안 쓰면 손해다. 과장이 아니에요. NATO 동부전선에서 표준 장비가 되어가고 있어요. 폴란드군과 노르웨이군이 같은 천무를 쓰면 어떻게 될까요? 합동훈련할 때 편해지죠. 탄약 규격도 같고 운용 매뉴얼도 같고 전시의 상호 지원도 가능해져요. 이게 동맹의 힘이에요. 그리고 한국은 이제 단순한 무기 공급자가 아니에요. 전략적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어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전망해요. 조만간 폴란드, 노르웨이, 한국 3국 국방장관 회담이 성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의제는 뭐가 될까요? 바로 K방산 기반 나토 동부전선 방위 체계 구축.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미 이런 논의가 시작됐다고 해요. 이 정도 수준까지 온 거예요. 냉전 시대에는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그때는 미국, 소련 양대 진영이었으니까. 지금은 한국이 제3의 축으로 떠올랐어요. 방산 수출 순위도 봅시다. 2020년만 해도 한국은 세계 10위권 밖이었어요. 2024년에는 4위까지 올라왔어요. 1위 미국, 2위 러시아, 3위 프랑스, 4위 대한민국, 독일을 제쳤어요. 영국도 넘어섰어요. 2024년 수출액이 얼마였는지 아세요? 23조 원. 전문가들은 2030년에는 50조 원도 가능하다고 봐요. 노르웨이 계약이 그 시발점이 된 거죠. 자, 여기까지 들으면 뭔가 너무 순조롭게 된 것 같죠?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이 대박이 그냥 하늘에서 떨어진 걸까요? 뒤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땀 흘렸는지 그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먼저 강훈식 특사 얘기부터 합시다. 이분이 누구냐면요. 청와대 국방비서관 출신이에요. 군 전문가죠. 대통령의 특별 지시를 받고 노르웨이로 날아갔어요. 2024년 11월이었어요. 당시 상황이 어땠냐면요. 독일이 거의 계약 직전까지 갔었어요. 노르웨이 국방부 내부에서도 독일로 가자는 의견이 우세했대요. 그때 강훈식 특사가 들어간 거예요. 노르웨이 오슬로에 도착해서 뭘 했을까요? 국방부를 찾아갔어요. 직접. 그리고 국방장관한테 이렇게 말했대요. 저희한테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실물 테스트를 한 번만 더 보십시오. 노르웨이 측은 난색을 보였어요. 이미 충분히 테스트했는데요. 아닙니다. 노르웨이의 진짜 환경에서 테스트해야 합니다. 결국 특별 테스트를 한 번 더 하기로 했어요. 2024년 12월 노르웨이 북부 트롬소 인근 군사기지 영하 36도 한국에서 천무 2대를 급히 공수했어요. 비용이 얼마나 들었는지 아세요? 수송기 전세 내고 기술진 20명 데려가고 30억 원 넘게 들었대요. 망하면 그냥 30억 날리는 거예요. 그날 새벽 5시 노르웨이 국방부 고위 인사 15명이 참관하러 왔어요. 다들 두꺼운 파카 입고 추위에 떨면서 강훈식 특사가 직접 브리핑을 했어요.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것은 단순한 무기 시연이 아닙니다.
한국의 기술력이고 한국의 약속입니다. 천무 발사대를 세팅했어요. 밤새 야외에 방치했던 차량이에요. 얼어붙은 상태. 시동을 걸었어요. 2분 45초 후 시스템 가동 완료. 목표 설정, 발사 준비. 42km 떨어진 산 정상에 표적을 뒀어요. 발사! 로켓 6발이 연속으로 날아갔어요. 결과는 6발 중 5발이 오차 3m 이내 명중. 노르웨이 장군들이 그 자리에서 박수를 쳤어요. 강훈식 특사가 그때 눈물을 흘렸대요. 이게 우리나라 기술입니다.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그 순간 노르웨이 국방장관이 다가와서 악수를 청했어요. 우리는 결정했습니다. 한국과 함께 가겠습니다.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엔지니어들. 이분들 얘기는 정말 눈물겨워요. 노르웨이 계약 따기 위해서 2023년부터 준비했어요. 뭘 했냐면요. 노르웨이 환경에 맞게 천무를 개조한 거예요. 노르웨이는 겨울이 길고 낮이 짧아요. 해가 거의 안 뜨는 극야 현상도 있고요. 그런 환경에서 야간 전투 능력이 필수예요. 그래서 야간 표적 인식 시스템을 완전히 새로 개발했어요. 적외선 센서를 업그레이드하고 레이더 시스템을 강화하고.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세요? 프로그래머 20명이 1년 반 동안 매달렸어요. 주말도 없었어요. 명절도 반납했어요. 한 엔지니어 인터뷰를 봤는데요. 집에 2주에 한 번 갈까 말까 했어요. 회사 기숙사에서 살다시피 했죠. 왜 그렇게 했냐고요? 이게 우리나라 위상이 걸린 일이니까요. 이런 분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현장 테스트팀. 노르웨이에서 테스트할 때마다 기술자들이 따라갔어요. 2024년 2월 노르웨이 첫 방문. 2024년 5월 두 번째 방문. 2024년 8월 세 번째 방문. 2024년 12월 마지막 테스트. 매번 갈 때마다 개선 사항을 반영해서 갔어요. 노르웨이 군인들한테 직접 사용법도 가르쳤어요. 언어가 통하지 않으니까 통역 대동하고 밤새워서 교육자료 만들고. 한 기술자가 이런 말을 했대요. 우리는 그냥 무기 파는 회사가 아니에요. 노르웨이 군인들이 이걸로 자기 나라를 지킬 거잖아요. 그 책임감이 너무 컸어요. 이런 진정성이 노르웨이한테 전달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수많은 공장 노동자들. 창원 한화공장에서 천무를 조립하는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대부분 40에서 50대 중년 남성들이에요. 새벽 5시 30분 출근해서 저녁 7시에 퇴근해요. 하루 12시간씩 일해요. 용접하고 조립하고 테스트하고. 한 작업자 인터뷰가 기억에 남아요. 제가 만든 천무가 노르웨이 가서 그 나라를 지킨다고 생각하니까 자부심이 생기더라고요. 힘들지만 보람 있어요. 이런 분들이 있어서 가능한 일이에요. 밤낮 없이 일하고 주말도 반납하고 그렇게 만들어진 천무가 세계 최고 수준의 무기가 된 거죠. 그리고 연구원들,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천무 개발할 때부터 수십 년을 매달린 분들이에요. 1980년대부터 시작했어요. 그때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기술도 경험도. 미국 자료 구해서 밤새워 공부하고 실험하고 실패하고 다시 시도하고 수백 번, 수천 번 반복했어요. 그렇게 30년을 연구해서 2010년대에 천무를 완성했어요. 어떤 연구원은 인생의 절반을 천무에 바쳤어요.
그분이 노르웨이 계약 소식 듣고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드디어 우리 기술이 인정받았구나. 30년이 걸렸지만 해냈구나. 눈물을 흘렸대요. 이런 분들의 헌신이 있었기에 오늘의 K방산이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오는 길을 한번 되돌아볼까요? 1983년으로 돌아가 봅시다. 그해 대한민국은 K1 전차를 처음 만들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제대로 만든 게 아니었어요. 미국 설계도 받아서 조립한 거예요. 핵심 부품은 전부 수입했고요. 그때 우리 기술자들이 얼마나 분했겠어요. 우리는 언제쯤 우리 기술로 만들 수 있을까? 1990년대에도 마찬가지였어요. 걸프전 보면서 미국 무기의 위력에 감탄했죠. 우리도 저런 거 만들 수 있을까? 아니, 만들 수 있을까가 아니라 만들어야 한다. 그렇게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연구원들이 밤낮 없이 일했어요. 실패하고 다시 도전하고 또 실패하고 2000년대 들어서 조금씩 결실을 보기 시작했어요. K9 자주포가 나왔어요. 순수 국산 기술로. 터키가 관심을 보였어요. 한국 자주포 좋던데. 2010년대 드디어 수출이 시작됐어요. 터키, 폴란드, 인도, 호주 하나둘씩 계약이 따졌어요. 어? 한국 무기 괜찮은데? 세계가 조금씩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2020년대 폴란드 대박, 호주 계약, 중동 진출, 이제는 노르웨이까지. 유럽의 심장부, 그것도 까다롭기로 유명한 북유럽 국가가 한국을 선택했어요. 43년이 걸렸어요. 1983년부터 2026년까지 한 세대가 넘는 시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땀과 눈물이 있었어요. 그렇게 만들어진 기적이에요. 지금 대한민국 방산 수출액이 얼마인지 아세요? 2024년에 23조 원을 넘었어요. 삼성전자 반도체 수출액이 70조 원 정도 되는데 그것의 3분의 1 수준이에요. 엄청난 거예요. 그리고 전문가들은 말해요. 2030년엔 50조 원도 가능하다. 왜냐면 수요가 넘쳐나거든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 전 세계가 군비를 증강하고 있어요. 유럽도 중동도 아시아도 남미도 다들 자국 방어를 강화하려고 해요. 그런데 미국 무기는 비싸고 납기가 불확실해요. 러시아 무기는 전쟁으로 생산이 마비됐고요. 중국 무기는 품질을 믿을 수 없어요. 그럼 어디로 가요? 한국이에요. 성능 좋고 가격 합리적이고 빨리 오고 신뢰할 수 있는 나라. 바로 대한민국이에요. 천무의 노르웨이 수출은 시작일 뿐이에요. 지금 중동에서 한국 무기 문의가 쏟아지고 있어요. 사우디, UAE, 카타르, 동남아시아도 마찬가지예요. 인도네시아, 필리핀, 태국, 남미도 관심 보여요. 칠레, 페루, 콜롬비아, 아프리카도 있어요. 이집트, 남아프리카 공화국, 전 세계가 K방산에 주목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무기는 단순히 무기가 아니에요. 평화를 지키는 도구예요. 노르웨이가 천무로 무장하면 러시아가 함부로 못 건드려요. 폴란드가 K2 전차를 1000대 보유하면 침략을 억제할 수 있어요. 이게 진짜 평화예요. 강한 군사력이 전쟁을 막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자원 하나 없는 이 나라에서 오직 사람의 머리와 땀과 기술로 세계를 감동시킬 수 있다는 것을. 1960년대 우리는 세계 최빈국이었어요. 1인당 GDP 100달러도 안 됐어요. 지금은 3만 5천 달러 넘어요. 반도체 강국, 자동차 강국, K-팝 강국, 그리고 이제 방산 강국. 대한민국은 강합니다. 그리고 이 위대한 여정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은 무엇일까요? 전투기, 이지스함, 잠수함. 우리의 기술은 계속 발전할 것이고 세계는 계속 우리에게 주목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기적의 주인공입니다. 세금 내고 일하고 땀 흘리는 모든 대한민국 국민이 K방산의 주주예요. 자부심 가지세요. 우리는 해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해낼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놀라운 K방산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